오, 마이어 나와도 좋지. 그러면 이거 둘 중에 하나. 오케이. 바꿔볼게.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이거 다 있어야지.
에? 은색까지?
아니, 은색은 빼고. 아, 은색이다. 붉은 거 은색이다. 이거는 프리미엄 가챠인데 두 개 남아있어요.
응.
네? 탄지로하고 이노스케.
아. 난 이노스케가 더 좋은데, 근데.
어.
과연! 됐어?
어? 너무 조그맣는데? 어? 오스 상점가로 다시 넘어와서 C-pla로 가고 있습니다.
강행군.
강행군이에요.
<laughs>
진짜 가챠를 위한, 가챠에 의한 그런 여행입니다. Go go! 여기도 유명한 나고야의 가챠 세 개의, 아니지, 삼 대장 중 하나, 오스의 C-pla 가봅시다.
세 개? Go go!
Go go! 이거 등 빼고 다 모았어요.
하하. <laughs> 응.
어제 스루가야였나? 거기서 요거 왕기 구해가지고.
이 아이를 위하여.
그렇지요, 등.
등.
가자.
가자.
빠라바.
어, 빠라밤.
파란 거다. 오케이, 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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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 역시 일본이 운이 좋아요.
어. 예, 올포. 나이스.
오케이, 이거 다 됐다.
오, 부리부리.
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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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그,
저희가 엄마랑 짱구랑 흰둥이 있죠?
하나. 가라!
가라. 철수랑 선생님.
나이스.
오, 이거 선생님 같아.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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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간다.
선생님 맞아?
으. 나이스.
오케이, good. 철수를 바라시나요?
철수를 바란 적은 없었지만 여긴 바래야겠네요.
오케이.
가라.
나와라, 철수.
이야.
파란 거, 어? 파랑이면 철수.
약간 파랑이면 철수 아니야? 나이스. 예.
오케이, good.
결국 이 아이를 발견했네요.
어, 우리가 이거 두 개만 있잖아요?
맞아요.
얘를 위해서.
어, 그거 갖고 싶어.
어, 노랑이면 얘 같아.
어? 어, 어, 뭐야?
아, 이 검, 검, 검.
오. 아, 이거.
요거다. 아, 검 나왔네? 야, 그러면은 한 번 더.
<laughs> 거의 나와?
희한한 게 나왔네요.
아, 제발. 거신병.
이것도 육 종이야.
어, 그렇네. 뭐 이상한 애들도 있네.
어, 슬라임도 있고 그래.
헉, 파란 거, 파란 거? 뭐야, 뭐야, 뭐야.
오케이, 거신병.
거신병이야?
거신병이야. 어, 일단 제일 크고, 어, 여기.
어딨어, 어딨어.
얘 머리.
오, 오, 나이스.
오케이, good. 야, 이거 너무 들어오자마자 바로 돌리기 시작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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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아쉽네요. 안쪽엔 이렇게 있고, 제일 중요한 건 지금 이 층은 가지도 않았어요.
아이돌. 어, 투모로우바이투게더? 맞나요? 별게 다 있네요. 어,
나 이거.
뭐? 어? 아, 이거 책?
어, 나 이거 책자 한번 해보고 싶었어.
어? 마이야도 있고,
어, 나 이거 두 개밖에 모르겠어, 근데.
사카모토 있고.
<laughs> 나머지는 모르겠지만.
오, 가나요? 바로?
아, 내 확률이 너무.
그러게.
근데 책자 봐, 생각보다 커.
어, 육분의 일이다.
응.
오, 마이야 나와도 좋지, 그러면.
어, 한번 해볼까?
이거 둘 중에 하나. 오케이.
가보자. 우리 이런 거 한 번도 안 해봤잖아.
언제 보고 있었대? 사카모토.
사카모토, 제발.
빠라반.
어, 이게 뭐예요?
아, 아, 아. 뭐야, 이게?
이게 뭐예요?
어, 사카모토 데이즈야. 이 권이네. 아.
아, 이게 틀려?
아, 이, 이, 이렇게 있네. 어이, 말 더듬고 있지?
아, 대박. 근데 사카모토야.
아, 이거네.
오, 미쳤다.
아, 사카모토는 사카모토인데 조금 아쉽네.
아, 어, 와, 그래도 이게 나왔어.
어, 그래도 원하는 게 나와. 아, 진짜.
그럼 이게 하나, 둘, 이게 몇 개야, 지금 그러면은?
오늘 운빨 디지입니다.
와, 미쳤다.
Good.
뿅.
이렇게 이 층으로 올라오면 이 층에도 많아요. 어? 독수리 오형제 그 그림책. 여기는 좋은 게 이렇게 캡슐 뽑은 거 바로 열어볼 수 있게끔 이런 공간도 있고요. 그래도 평일 저녁에 오니까 조금 한산하네요. 아, 여기 주말에 오면 진짜 사람이 엄청나요. 그리고 가챠 중에서도 프리미엄급? 이것도 줄 서서 뽑는 가챠들이 있었어요. 저희가 전에 왔을 땐 그렇게 뽑았는데, 오, 어? 네, 약간 저한테는 비주류 느낌? 그런 게 많은데, 뭐야? <gasps> 실버! 오, 이 탄! 오! 갑니다. 오도 이거 잡아줘.
그래서 원픽이 뭔데요?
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만화. 이거 다 있어야지.
에? 뭐 은색까지?
아니, 은색은 빼고. 아, 은색이다. 붉은 곰 은색이다.
<laughs> 오, 그래도 곰 나왔네?
어, 아이씨.
어, 나, 나 저 곰 갖고 싶었는데.
아, 바로 갑니다. 아니야, 나는 컬러로 원했어.
이요.
저번에 실버랑 리키랑, 아, 리키래. 붉은 눈이랑 그렇게 두 개만 뽑았잖아.
맞아.
그때 은색 안 나왔었어.
맞아, 맞아. 어, 어, 오빠 한 번 앞으로 돌렸, 어...
이렇게 해도 돼요, 여러분.
에,
와, 다 은색이야.
또 은색이야?
어, 아니야, 개님인데.
또 곰이야? 서 있는 곰 아니야?
아, 씨, 와, 이거 뭐야. 왜 이래.
몇 개 안 남았네?
어, 이거 인기 있다니까. 아니면은, 나온 지 오래됐는데 인기가 없어서 많이 남아있는 걸 수도 있어요. 아니, 컬러 왜 안 나와?
어어어.
곰인가?
아, 존. 존이다.
아, 존이야? 오, 드디어 개님.
와, 이거 한번 열어볼게요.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옙. 자, 이거는 이렇게 다 조립을 따로 해야 돼요.
아, 이거는 이렇게 컬러 세 개, 은색 세 개에서 총 여섯 종인데 리키랑 존에 붉은 곰 발 한쪽씩이 있어.
응, 응, 응.
그래갖고 얘랑 합쳐야 돼. 근데 우리가 지금 나온 게 이거랑 이거랑 이거야.
음, 아, 예. 아, 이렇게 따로따로 있어.
하나씩 나왔는데요. 그래서 한번 제가 조립을 한번 해볼게요.
대박.
와, 이거 리키랑 존은 그래. 근데
다리 어쩔 거야.
아니 세트가 안 맞아.
아, 이게 컬러가 나서, 아싸리, 컬러가 나서 안 맞는 거구나.
어, 차라리 나올 거면은 다 은색으로 나왔어야지.
얘가 은색이었으면, 음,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진짜 난감하다. 일단 하나만 더 갈래.
진짜?
아, 고.
너 진짜 크다, 근데.
어, 붉은 곰은 그래갖고 얘 발 하나씩 있는 거야.
캡슐만 해.
아, 이게 실버고, 이게 붉은 눈이고, 저번에 뽑았던 거, 그리고 지금 뽑은 거.
응, 응, 응.
이렇게 셋이거든?
아, 얘도 원이었지.
아니, 어, 배는.
어, 그치.
근데 내가 배는 못 뽑았어.
어, 음. 지금 보니까 두 개밖에 안 남았어.
와, 두 개밖에 안 남았어.
과연,
이제 하나 남았는데.
어, 은색이다.
아, 곰이야.
또 곰이야?
또 곰이야. 와, 상반신 곰이다.
아,
눈물이 나.
하나 남았는데?
어.
신났어, 아주 그냥. 어?
아, 이거 진짜 마지막 하나 남았다.
<laughs> 솔드아웃 향해.
이제 여기 솔드 아웃 나온다? 봐봐.
응, 응.
근데 안 보여, 뭔지. 솔드 아웃.
뿅!
어?
어, 설마, 또 얘야?
우와. 존이다.
아, 따라라라.
와. 아. 역시 귀여워.
간다. 친구 주려고.
난 얘 별로.
응, 나도 얘 갖고 싶어. 언픽. 간다.
오케이.
어,
별로란 말을 괜히 했나?
어, 얘다.
어?
대박.
와, 진짜 말하는 대로 다 나오네.
나 미쳤다, 진짜.
Good! 야, 얘는 귀여우니까 하나 더.
응, 이거 두 개 나왔으면 좋겠다.
오케이.
가라.
과연 올라가.
어, 바로 중복.
아, 중복이야?
어, 다행이다. 친구 친구 주면 되겠네.
오케이.
끝.
아, 이 재질을 원래 안 한다고 그랬잖아요.
하나만 더. 어, 아, 근데 이게 너무 귀여워. 그냥 얘, 얘만 갖고 싶은데 설마 또.
짱구?
<laughs> 근데 이건 솔직히 뭐 나와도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얘가 제일 갖고 싶긴 해.
오도가 흰둥이잡이라.
응, 간다.
기왕이면은 짱구, 짱구, 짱구.
오늘만큼은 흰둥이 아니길 바라며.
응. 아니, 근데 지금 나쁘지 않아.
응. 말하는 대로.
가라.
어?
나, 오.
야! 어?
어? 빨강?
오호. 메스.
이,
아이고 힘들어라.
오, 대박. <laughs> 나 지금 너무 놀랬어, 나 지금.
와. 와, 이건 뭐야? 아니, 이건 우리가 색깔도 몰라, 이거 심지어.
어머,
와.
나 오늘 좀 무서워.
와, 대박.
말하는 대로 다 나와.
와.
하면 말만 해.
어? 아, 근데 실버 왜 그 모양 됐어?
<laughs> 내가 안 했잖아.
그렇게 얘기하던 에일리언.
<laughs> 결국은. 엄청 고민했는데, 아, 너무 귀여워.
자, 가봅니다. 그래?
얼법 하고 싶어, 이거는. 뒤, 뒤로 갔다가 다시. 어.
어우, 운이세요. 어?
어, 주황이면 연어인가?
주황이면, 아, 연어, 연어.
아, 어, 귀엽다. 한 번 더.
연어도 귀엽고, 너,
나가.
녹색이다.
오, 다른 거다.
다른, 아, 김밥.
어, 오이인가? 아, 맞네, 맞네, 김밥. 음, 예.
오케이. 이거는 프리미엄 가챠인데 두 개 남아있어요. 네?
음.
탄지로 하면 이노스케. 탄지로, 이노스케.
아, 어,
둘 중 하나인데, 얘는 오백 엔짜리 하나랑 백 엔짜리 세 개.
가라. 난 이노스케가 더 좋은데, 근데?
어,
과연!
탄지로다.
아, 탄지로구나.
음. 근데 얘 크기는 나도 궁금해.
와, 어, 어, 팔천 원짜리는 처음 뽑아봐.
한번 바로 열어보자. 아, 꽤 크네.
오, 조립하는 거구나.
아, 이 정도 크기네.
음,
오, 이거 헌터헌터 그 나왔던 거 있거든?
어, 어,
곤하고 키르아? 그런 것처럼 딱 그 정도 크기야. 괜찮네.
괜찮네.
어,
뿅. 아, 나 이거 갖고 싶어.
우리가 이거 두 번째 거, 이게 투잖아.
응, 맞아.
저 액션 가면. 근데
가라. 오, 파란 거?
파랑 액션! 아, 철수.
아, 철수? 아, 근데 우리 원에 이게 없어. 철수가 없어.
아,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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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철수 없어.
어, 그럼 잘 됐네. 어차피 철수 있어야 됐잖아.
응, 맞아. 한 번만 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합리화를.
이거 같이, 같이 끼울 수 있는 거야, 원이랑?
어, 상관없을 거야.
오.
이거 시리즈인데, 맹공.
어? 초록? 초록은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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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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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났어?
예.
대박.
나이스, 나이스.
대박, 대박, 대박.
바로 보여.
예!
오케이.
우와, 대박이다.
Good shot. Good.
끝!
오, 오도 여기까지 했어.
또? 됐어?
어? 너무 조그맣는데? 어?
아니야?
오케이! 나이스!
아이고! <laughs> 오, 오도 뽑기 성공! 예! 둘째 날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열심히 뽑았죠. 먼저 파르코백화점에서 아, 제가 아, 포켓몬 저 기념 콜렉션 두 개를 했는데 어쩜 이렇게 두 개 다 이상의 꽃이 나왔어요.
두 개를 샀는데.
이건 좀 당황스러웠어요, 정말.
음, 음, 중복은 생각 못했어.
어, 근데
<laughs> 뭐가 나올까만 궁금했는데.
아, 진짜 멋있어. 멋있고 좋은데
어. 아, 근데 퀄리티가 진짜 좋긴 하네요. 이 셋 중에 하나 얘가 갖고 싶었지?
저는 리자몽이나 거북왕 이렇게 둘 중에 하나, 뭐 얘네도 좋아.
음,
근데 아, 얘도 좋은데 중복 에라이 씨.
음. 근데 이게 진짜 신기한 게 뭔가 이렇게 단상 딱 이렇게 있고 이게, 이게 좀 간지나.
음,
그리고 이렇게 딱 포켓몬 볼처럼 캐실이 되어 있고 안에 보면은 이렇게 그냥 통으로, 통으로 되어 있어요.
맞아. 그리고 이거는 예전부터 많이 보기는 했어. 근데 한번 사봤는데 오도가 어, 나 짱구 나왔으면 좋겠어 했는데 정말 나왔어.
음. 어, 기가 막히게. 랜덤에 약간 도파민을 느껴보고 싶어가지고 <laughs> 딱 했는데 와, 대박.
<laughs>
진짜 짱구가 바로 나와서 너무 신기했어. 제가 지금 여섯 개 중에 제가 다 들어보고 고른 거였거든요.
아, 맞아.
뭔가 이렇게 흔들의자처럼 음, 이렇게 흔들리고 이게 이 장난감이 그냥 거꾸로 박혀있어.
요람처럼. 음,
<laughs> 이게 처음에 잘못 끼는 건가 했는데 이게 맞더라고, 그림상 보니까.
음. 얘네는 아, 이거 그거다. 짱구 탐정 투.
음, 우리가 마-, 못 뽑았던 것들 옛날에 맞아 뽑았죠.
맞아. 선생님.
음.
뿌샤.
제가 혼자 가서 그때 선생님은 못 뽑았지.
음, 요거랑
짠.
귀엽네요.
음, 귀엽다. 이거는 진짜 계속 삼 일 내내.
할까 말까 하다가 둘째 날에 했죠.
음. 짠.
귀엽네.
너무 귀엽지? 연어. 얘는 무슨 김밥 같은 건가 봐.
얘는 어, 오이김밥?
귀여워. 눈 세 개 달린 괴물인데.
아, 난 얘 처음에 이상했는데 보다 보니까 또- 아, 이게 점점 보다 보니까 귀여워져.
어. 맞아. 매력 있어. 나머지. 이랬어.
귀엽네요.
응.
아, 그리고 첫째 날 못 뽑았던 짱구를 이렇게 뽑음으로써 올뽑 완성. 돋보기 봐봐.
귀여워.
탐정은 탐정이요.
응.
<laughs> 완성.
완성. 그리고 이것도 제 픽이죠.
이것도 예전에 하나만 뽑았었지? 난 아직도 얘네 이름은 잘 모르겠어.
나도.
<laughs> 얘랑 얘랑.
<laughs> 짠. 귀엽지?
이렇게 다른 게 나왔잖아요?
음.
아, 좋아요.
귀여워.
근데 저희는 그러면서 이미 중복과 <laughs> 아, 그리고 아, 요거.
아, 중복이 또 나왔어. 응, 그 하나밖에 안 나왔어. 그건 뭔데?
이것도 중복이었잖아. 저 맹구 <laughs> 탐정 맹구도 한 번 더 뽑았었지.
아, 맹구. 어, 맞아.
중복이 아, 둘째 날 어마어마했어요.
음. 근데 얘네는 똑같아도 사실 그냥 나도 다 귀여워서.
음, 오케이.
미니언즈 중복은 괜찮아. 오케이.
제가 진짜 좋아하는 <laughs> 만화인데요. 명견 실버. 이거는 제가 조립 한번 해서 보여드릴게요.
전. <laughs> 어, 그 영상에서 미리 보여줬듯이 달라진 게 없어요.
색깔도 안 맞아 심지어. 음, 하나, 하나, 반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눈물이 난다.
<laughs> 짜잔. <laughs> 또 중복이 나왔어요.
그냥 눈물이 나요.
실패.
두둥.
<laughs>
<laughs> 그리고 어 이거 그렇지요 등.
아, 드디어.
킹덤의 그 등입니다.
어, 올법을 했죠.
<laughs>
이 마지막으로 인해.
음, 얘는 우리가 C-pla에서 뽑았잖아.
음, 완성.
오스.
왕기? 왕기는.
전날 뽑았, 전날 뽑은 게 아니지. 샀던 왕기와 더불어 이렇게 해서 이 파트의 킹덤 마치보우케가 완성이 됐습니다.
음, 왕기는. 아니, 이거 눈이 너무 <laughs> 희번덕 무섭지 않아요?
아, 근데 얘는 원래 이래.
저만 그래요? 그러니까 이 만화 캐릭터 원래 이러더만.
맞아.
징그러.
<laughs> 제가 오도한테 계속 킹덤 보라고 꼬시는 중입니다.
<laughs> 음.
아, 그리고 이거는 짱구 그 자전거 이 탄.
아, 맞아. 어, 뽑고 싶었던 거. 기가 막히게 저는 얘만 딱 갖고 싶었거든요. 근데 처음에 어, 없는 게 나았죠.
우리가 없는 거. 일 탄에서 저희가 얘만 없었거든요.
음, 짠. 철수만 없었는데 마침 딱 이 탄에 철수가 먼저 나왔고, 어, 그 다음에 <laughs> 제가 갖고 싶은 게 나왔어요.
음. 얘는 요렇게. 어, 그럼 이거 철수를 얘한테 한번 꽂아보자.
어, 그치, 꽂아보자.
오케이. 이야.
오, 멋있다.
<laughs> 어, 이것도 괜찮은데?
와, 이거 파란 차 너무 괜찮다.
음, 잘 뽑았다.
어, 철수랑도 잘 어울리네. 얘 굴러가나?
그치? 자전거 그거니까.
오, 바퀴 굴러가네.
베이스가. 아, 그리고 이게, 아, 얘는 그거 아닌가 보다. 안 튀어나오는구나.
왜?
다른 거 뭐, 어, 히든같이 뭐 돼 있는 거 있었는데 얘는 아닌가 봐.
튀어나와? 오, 어, 귀엽다.
Good!
그,
얘는, 아!
아, <laughs> 맞아. 이거 한국에 있을 때도 계속 하고 싶, 할까 말까 했었는데 이미 이거 다 들어갔거든, 한국에는. 근데 아직 일본에는 있더라고요.
맞아, 맞아. 얘는 이렇게, 시카와.
이게 장식이 아니라 진짜 시계가 돼요.
얘? 음. 아니, 근데 얘는 왜 맨날 울고 있어?
아, 이게 울고 있어, 지금?
음.
그렇네. 아, 근데 얘가 만화에서도 되게 좀 불쌍한 캐릭터인 것 같더라고.
아, 그래? 그리고 얘가 있어서, 얘가 있어서 도전을 했는데, 프리만주.
드디어. 드디어 보았어. 맞아. 맥주 마시고 있어.
얘가 하악질 잘한대.
음, 귀여워.
완전 귀여워. 아, 진짜 이 머리 어떻게 할 거야.
<laughs> 오빠 머리랑 비슷해.
너무 귀여워. 어?
<laughs> 아, 이거 벌써 까나요?
얘? 귀칼! 얘 보여드려야 돼. 종류가 다섯 개예요.
그런데 이게 다 중복이지 뭐예요?
하필이면 제니츠랑 카이가쿠 이
쌍쌍으로 그냥 여섯 개가 중복이네요.
여기서 저희가 중복 파티가 엄청났었어요.
음, 엄청나지.
그래서
이건 우리가 아니라 하마 혼자.
<clears throat> 아니 이거 말고 다른 것도 있는데 진짜 귀칼 그리고 매진이 되게 빨라요.
<laughs> 그냥 막 달렸지. 음.
확실히 일본도.
맞아.
어, 아, 진짜 하쿠지만 보면은 훈해남의 정석이잖아?
귀엽지?
근데 다시 또 아카자를 생각하면 렌고쿠 죽인 것 때문에
음, 얼마 전에 무한열차편을 다시 한번 또 정주행했는데 보고 나니까 그 아카자에 대한 짠한 마음이 싹 사라졌지?
둘 다 울고 있었어. 그리고 <laughs>
<laughs> 아, 근데 진짜 눈이 너무 이뻐, 얘 근데.
여러분, 저희, 제가 근데 아까 보여드린 왜 중복을 뽑았는지 아세요? 기유 뽑으려다가 실패했습니다.
맞아, 기유는 결국 못 데려왔어요. 아, 얘, 나 얘가 너무 싫어.
히사시부리다나 제이즈.
음.
저 쳐죽일 놈 새끼.
음. 아, 근데 이거 탄지로 표정이 너무 귀여워.
<laughs>
그 당황할 때 나오는 표정.
어, 맞아.
음, 귀여워.
첫째 날 못 뽑았다. 사우나 통과 제리.
아.
제리. 오도가 한번 보여주세요.
음, 이게 뭐 타월이야, 이거?
어, 타월, 타월 같아.
나뭇잎이야, 뭐야, 이거? 귀여워.
그리고 얘를 뽑음으로써 올뽑 완성.
귀엽네. 땀 흘리고 있네. 음, 톰과 제리 모두.
예.
어, 이거 뭐 앉아있네, 어디에?
음.
방석인가?
음, 요거 같이 앉아있더라고. 이렇게 스파이크도 이렇게 앉아있는데 얘도 이렇게 앉아있더라고.
음. 아, 맞아, 맞아. 어, 근데 얘는 자립이 안 되는 거야?
어? 아니요, 될 텐데?
안 되는데? <laughs>
홀리. 어. 얘는 음, 뭐라 그래야 되지?
뭐예요?
건담 시리즈인데, 어, 모르는 애가 나왔어.
아, 그 로봇. 음, 저는 근데 애초에 이 동그랗게 갖고 싶었는데, 하마는 사실 이 건담이 나왔으면 했죠.
일단은,
근데 처음 이게, 저희는 이게 같은 종류인 줄 알았죠.
네, 다섯 종류였어.
어, 이게 변신이 되는 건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그냥 다 다른 거였어서 얘가 딱 같이 나왔어.
음, 뭐 얘가 이런 애가 나왔다.
음, 근데 귀여워. 생각보다 귀여웠어.
음.
약간 벌레 같기도 하고.
<laughs> 벌, 어, 진짜 벌레 같다.
그치?
음. 자, 이번엔 던전 용사. 그 우리가 예전에 뽑으려고 했던,
음, 원래 얘 때문에 시작을 했었죠.
음, 거신병.
오, 거대. 조립해봅시다.
음, 그리고 요것도 하나 더 뽑았어요.
어, 겁만 있었는데.
<laughs> 우리가 그럼 슬라임하고 엘프 노란 머리만 안 뽑았네.
음, 음, 이게 제 검이야?
응?
얘, 얘 검인 건가, 이게?
그건 모르겠어.
어,
일단은 뭐 그래.
멋있네.
<laughs> 아, 그리고 요거는 오도가
제가 주술회전권 처음 뽑았어요.
우리가 중복이 많다고 그랬잖아.
응.
여기서도 중복이 있었잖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요거.
맞아. 얘가 중복이 나왔어.
<laughs> 예. 음.
그래서 그 원래 사토루까지
음.
안경 낀 거 뽑고 싶었는데 거기까지 못 가고 중복 나와서 멈췄죠.
아쉽습니다.
음, 너무 이뻐요. 어?
얘도 있고. 이건 다른 옷 버전.
아니네. 얘가 나왔구나. 참.
아, 아, 아니다.
<laughs> 반대로 얘기했다.
이거, 이거, 이거 양복 입은 게 안 나왔었어.
어, 맞아. 양복 입은 게 안 나왔어. 맞아. 양복 입은 게 안 나왔다. <laughs>
귀엽네.
아, 얘, 얘는 눈이 보여야 되는데. 눈이 보이던데.
그러네? 아, 눈이 안 보이네.
어, 눈이 없어.
그 맑은 호수 같은 그 눈.
어, 눈 진짜 이쁘잖아.
<laughs> 아, 이거, 이것도 마치부케 로봇 시리즈?
응.
음, 뭐 볼트론? 뭐 그런 거 같은 거? 아, 네 종을 뽑으려고 그랬는데,
음, 얘도 중복이 나와서 멈췄죠.
아, 얘도 아쉽게도 하나가 중복이 나왔어.
음, 오, 굉장히 알록달록하네요.
오, 이 색감이 너무 좋았어.
완전 컬러풀해.
저번에 갔을 때도 그래서 뽑을까 말까 하다 그랬는데,
음, 온갖 색이 다 들어간 것 같은데, 진짜.
어, 그래가지고 좋았어, 나는.
어, 맞아. 귀엽네.
아쉬워.
음. 와, 이거 진짜 내가 계속 한다는데 오빠가 굳이? 굳이? <laughs> 막 이랬는데 뽑고 나서 어, 이걸 어떻게 안 해?
어, 저는 아직까지 설리의 매력을 못 느꼈거든요.
이렇게 거대한 아이를. 어, 약간 푹신한 재질이라 오빠가 싫어할 수는 있는데 아, 저도 원래 푹신한 건 안 좋아하거든요.
또 이 재질이야.
근데 설리는 이건 안 뽑을 수가 없었어. 근데 얘까지 뽑았으면 더 좋았겠지만 아쉽게도 두 개에서 멈췄습니다.
응, <laughs> 귀엽다.
음.
아, 근데 진짜 크다.
어, 진짜 커. 근데 이게 푹신푹신한 재질 치고는 되게 디테일이 나쁘지 않아. 음, 귀엽지? 이상한.
얘도 여기 나오네.
어, 여기 나오네. 몬스터 주식회사에 같이 나오는 아이야.
아, 어, 그리고 이거.
아, 맞아.
와, 진짜.
이때 진짜 소름이었어.
이게 종류가 일곱 개인가 여덟 개인가 그랬어.
어, 근데 어떻게 원하는 게 바로 그냥 한 방에 나와가지고.
한 방에 나왔어. 일곱 개다, 일곱 개.
일곱 개?
어, 일곱 종류.
이야, 그 중에 이 아이가 바로 나왔어.
원하는 거를 get했을 때 한 방에.
어, 이 재질이 좀 특이해. 얘는 맨질맨질하고 얘는 약간 벨벳 같은 재질? 응, 그런 느낌이야.
어, 맞아. 와, 진짜 가챠운이 이번 중복은 거의 다 내가 뽑았어.
귀엽다. 맞아.
아, 그리고 이거 사우나 우리 맹구 못 뽑았던 거.
아, 맞아.
아, 거기서 왠지 초록빛이 살짝 보이길래, 어?
어, 이것 때문에 바로 올법.
이거 맹구야, 가야 돼! 했는데, 아, 진짜 맹구야.
음, 바로 올법. 근데 이건 뭐지? 얘는 이런 무슨 간판 같은 것도 같이 있네?
어, 그러네. 우와!
아이고, 뒤에서 무슨 일이.
띠로리.
신기하네. 뭐라 써있는지 해석 좀.
어, 네.
<laughs> 아시는 분은 댓글로.
<laughs> 아, 이거는 그, 산리오랑 짱구랑 콜라보 한 건데, 한번 해볼까?
아, 맞아. 아니, 하마가 우리나라 이거 이제 없는 거라 그래가지고 한번 해볼까 했는데 역시나 이상한 아이가 나왔어.
했다가, 여기서 이 펭귄 나왔어요.
응.
넘어가.
<laughs> 아니, 저는 저게 다 다른 종류인 줄 몰랐어. 저게 한 종류인 줄 알았어.
음, 네.
귀엽다.
짠. <laughs>
그리고 이건, 아, 이거 진짜 제가 진짜 옛날부터 갖고 싶은 거라 일본에 가면 진짜 살려고도 마음 먹었던 거거든요. 채권성이 있는 거예요. 근데 딱 두 개?
음.
같은 캡슐밖에 없었어. 그래서 결국 하나를 뽑았는데 이게 나왔죠.
가방이 요거를 이렇게 해서 열면은, 음, 저희가 이거 까서 한번 정리를 해놓은 거거든요.
음. 열 수가 있어, 심지어. 그냥 모양뿐만이 아니에요, 여러분. 어. 어, 이렇게 열면 이렇게 벼루 같은 게 들어있고 이 안에 보면 이렇게 붓이랑
음, 먹.
응, 이런, 어머, 이런 것도 있고, 이렇게 갈 수 있는 것도 있고, 어, 완전 이렇게 가는 거.
요게 분 놓는 거. 응. 그래갖고 여기 안에 쏙 들어가.
어, 디테일 미쳤죠, 진짜. 근데 이게 여기 말고는 다른데 아무리 뒤져봐도 없었어.
맞아.
그래서 그냥 똑같다 하고 그 나머지 하나 더 뽑을 걸 그랬나 봐. 너무 후회돼, 막.
볼 수가 없어서 아쉬웠는데,
음, 이거 가방도 디테일 미쳤어요, 진짜. 어, 그것도.
어, 나 만화책 사카모토 데이즈 나왔으면 좋겠어 했는데 나왔어.
맞아.
근데 아쉽게도 이 메인 이거는 아닌데 그래도 사카모토 데이즈 만화가 나왔어.
음, 메인. 음, 맞아.
요거는 보면은
헉, 진짜 많아 그려졌어요.
찐이에요.
어, 너무 신기해. 와, 이런 걸 어떻게 미니로 만드나 몰라.
아, 아, 난 이것도 신기했어.
아, 맞아. 나 진짜 말하는 대로 나오는 날이었지.
원하는 거 한 종류가 이거래.
음, 어. 근데 바로 나왔어요.
나왔어요. 근데 저희 지인이 스누피를 좀 좋아해요.
음, 맞아.
그래서 어, 하나 더 뽑아서 줘야겠다 했는데 똑같은 거 나왔어.
맞아.
근데 스누피도 귀여워.
어, 맞아. 귀여운 거 많아, 스누피도.
아, 근데 이러다가 계속 하나하나 다 귀엽다고 생각하면은
음. <laughs> 우리 집을 잡아먹을 거야, 피규어들이.
우리 거덜나.
아이고. 어, 아, 근데 스누피 귀엽다. 이 가방 들고 있는 중후함.
완, 완소.
<laughs> 이 모자.
출근 중.
어, 스누피는 이 모자 쓰는 게 너무 귀여워.
C-pla에서 봤는데 두 개밖에 없었어.
아, 프리미엄.
프리미엄.
가, 가격이 있는 거라 뽑을까 말까 고민했었는데.
탄지로랑, 어, 탄지로랑 이노스케였는데
어, 난, 난 솔직히 이노스케 갖고 싶었는데.
아쉽죠? 한번 뜯어볼게요.
음.
이야,
이야, 프리미엄은 다르네요.
팔백 원짜리라 좋네.
음.
이거 예전에 제니츠랑 네즈코도 나왔었는데.
음. 오, 괜찮다.
음.
요, 디테일 괜찮네.
네, 네즈코 하니까 뒤에 보이는 이것.
가챠치곤. 제가 이거 진짜 가자마자 바로 입구에서 이건 사야 돼.
박스 없이 달려 있었는데.
음. 이게 육백팔십 엔이었어요.
오.
가챠값이잖아.
음.
얘보다 싸.
그러네?
<laughs>
에이! <laughs>
그래서 바로 겟했죠.
아무래도 중고다 보니까 약간의 흠집과 그런 것들이 있는데 우리는 뭐, 어, 전시할 거니까 아주 괜찮았어.
음. 음, 오야, 뭐 이 정도는 뭐. 어, 제가 약간 이렇게 움직이는 거 좋아하잖아요.
음.
역동적인 포즈.
원래는 가챠를 한 사오십 개는 더 뽑을 수 있었어요. 근데 이번에 와, 피규어 뽑기에다가 엄청 썼는데 둘째 날은 얘 하나밖에 못 뽑았어.
아끼고 아낀 돈을 그냥 이런 데다.
근데 오도가, 저는 하나도 못 뽑았고 오도가 뽑았어요.
음, 돈을 갖다 버렸어.
하, 진짜 돈을 아주 그냥 갖다 버렸죠.
저의 첫 피규어 뽑기.
음, 얘 한번 뜯어볼게요.
기대됩니다.
두둥. 오, 색깔 봐.
오, 오.
오. 와, 크다.
아, 이렇게 세 개로 돼 있네.
어. 두둥.
오, 원피스.
이요. 와, 이거 되게 묵직하다, 생각보다.
잘 뽑았어.
어, 와, 이거 뽑기 퀄리티 괜찮은데요?
오도도 손맛 봤어요.
어, 아, 딱 뽑고 싶은. 오, 이거 손 검은 거. 이거 뭐라고 하죠?
지금 팩이 휘감은 거지. 무장색.
음, 모자도 멋있고, 머리카락 표현도 잘 됐고, 표정도 좋습니다.
오. 잘 뽑았어. 반딱반딱한 게 아주 나이스.
음, 아, 만족.
아주 만족. 하지만 뽑기에 쓴 금액은 아!
이제 더 이상 우리에게 뽑기는 없습니다.
그것만 안 했으면 가챠를 오십 번은 더 할 수 있었는데.
음, 이제 가챠만 합시다.
<laughs> 이렇게 둘째 날도 마무리가 됐습니다.
<laughs> 네.
아, 이제 마지막 하루 남았네요. 이박 삼 일이 딱 좋은 듯 하면서 짧은 것 같아요.
너무 아쉬워요.
맞아요. 그러면 저희가 조만간에 삼 편 영상으로 다시 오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
안녕.